상업화에 성공하면 말 그대로 대박이다. 판도를 바꿀 무기가 될 수 있다. 요즘 국내 배터리 삼 사의 최고 기술 책임자 씨티오들이 사천육백팔십 원통형 배터리에 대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다. 일상생활에서 흔히 보이는 에이에이 건전지와 비슷한 크기의 이천백칠십 원통형 배터리를 확 키운 사백육십팔형 배터리의 대량 양산 가능성이 커지면서 업계에선 오랜 숙원이 풀리고 있다는 말도 나온다. 사천육백팔십은 기존 배터리 유형에 비해 에너지 효율은 물론 최근 주목받고 있는 전기차 화재 문제도 대폭 개선할 수 있는 첨단 배터리다. 전고체 배터리가 안전해서 꿈의 배터리로 언급되지만 상용화를 위해선 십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된다. 배터리 업체들이 사천육백팔십을 실현 가능한 돌파구로 여기고 본격적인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배경이다. 배터리 업계에 따르면 사천육백팔십 양산에 선착하는 업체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유력하다. 엘지엔솔은 올해 십이월부터 충북 오창 공장에서 삼원계 사천육백팔십의 양산을 시작한다. 내부적으로 양산 성공을 위해 전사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사천육백팔십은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으로 구성된 셀을 둘둘 말아 대형 원통형으로 만들어야 하는데 양산 난이도가 기존 유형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내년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 기존 계획은 이천이십육 년이었지만 시장 판도를 읽고 양산 계획을 일 년 당겼다. 에스케이온 역시 사천육백팔십을 게임 체인저로 여기고 이석희 대표가 사천육백팔십 태스크포스 티에프를 직접 이끌고 있다. 일본 파나소닉도 경쟁에 뛰어들었다. 테슬라는 아예 사천육백팔십 자체 생산을 시도하고 있다. 일론 머스크는 지난 이 분기 주주총회에서 사천육백팔십이 가장 경쟁력 있는 배터리 셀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주요 배터리 강자들이 사천육백팔십에 뛰어드는 건 슈퍼셀이라고 불릴 만큼 장점이 크기 때문이다. 사천육백팔십의 가장 큰 장점은 안전성이다. 기존 제품에 비해 셀을 적게 쓰는 데다 커진 만큼 내부 공간이 많아 배터리 내부에 가스나 열이 발생하더라도 열폭주로 이어지지 않도록 제어할 수 있다. 배터리 업계 관계자는 배터리팩 내부에 쿨링 시스템을 장착하기에도 편하다고 설명했다. 각형의 리튬 인산철 엘에프피를 내세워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중국 회사들의 진격을 막을 수 있는 무기로도 여겨진다. 중국에선 씨에이티엘 등이 사천육백팔십 개발에 나서고 있긴 하지만 개발 기간이 짧아 아직 K배터리와의 기술 격차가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